안녕하세요. 오늘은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절이죠. 추수감사절의 유래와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activity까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짜란! 추수감사절 하면은 빠질 수 없는 터키예요. 이 칠면조 너무 귀엽게 생겼죠? 요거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 activity 소개에 앞서서 먼저 Thanksgiving Day의 유래를 알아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책은 ReadingGate ebook The First Thanksgiving Day라는 책이에요. 이 책을 통해서 Thanksgiving Day의 유래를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바로 activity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Here we go!
1920년도에 영국의 순례자들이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미국의 한 지역, 지금의 매사추세츠라고 하는 항구 도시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그 지역에 살고 있었던 인디언 부족들은 오갈 곳이 없었던 이방인들의 정착을 돕기로 해요. 여기서 나오는 필그램은 그 당시 미국에 도착했던 영국 순례자들 중 한 명의 이름인데 그 이름에서 유래되어 지금은 순례자의 의미로 알려져 있어요. 그 이후 영국인들은 원주민으로부터 농사법을 배워서 정착하는 데 성공을 해요. 그래서 이에 감사를 표하고 싶었던 순례자들은 원주민들을 초대해 큰 파티를 열어 음식을 나눠 먹었는데요. 이를 시작으로 오늘날 한 해의 수확을 축하하기 위해 Thanksgiving Day를 정하고 기념하고 있어요.
미국의 추수감사절은 매년 11월 넷째 주 목요일이라고 해요. 이 날은 우리나라의 추석과도 같은 날이에요. 그래서 모든 가족들이 한데 모여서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파티를 하는 날이죠. 이날에는 주로 크랜베리 소스를 곁들인 터키 칠면조 요리, 옥수수빵 그리고 pumpkin pie 등을 먹으면서 추수감사절을 기념해요. 자, 그럼 이제 Thanksgiving Day와 관련된 hands-on activity 같이 알아볼 건데요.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다시피 이 귀여운 터키 칠면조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칠면조의 꼬리 깃털을 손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손을 이용을 하면서 직접 만들어 보기 때문에 훨씬 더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일단 준비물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활동에 필요한 준비물로 가위, 연필, 풀, 지우개, 종이컵, 그리고 여러 가지 색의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색종이에 손을 놓고 외곽선을 따라 손 모양을 그린 후 그려진 손 모양을 가위로 오려주세요. 여러 가지 색의 색종이를 사용하면 알록달록한 깃털을 만들 수 있어요. 색종이 대신 업로드된 손 모양 도안을 A4 용지에 프린트하셔도 됩니다. 터키의 몸통은 지금 두 가지 보이시죠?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서 다운받아 준비해주세요. 서로 다른 색의 터키 꼬리 깃털들을 교차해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꼬리 깃털들 위에 몸통을 붙여주세요. 이제 완성된 터키를 종이컵에 붙여주면 귀여운 터키가 완성이 돼요. 자, 오늘은 이렇게 Thanksgiving Day의 유래와 hands-on activity까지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Thanksgiving Day에 관련된 책들을 통해서 아이와 함께 재미있는 서구 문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학습 가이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soon!